자, 우리 여러분 지금 140명이 있거든요. 나 포함 그럼 142명이잖아. 142명이서 초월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다 같이 하면은 그래도 내가 하는 것보다 잘 나올 거 아니야. 하나도 모른다고요. 내가 조금 설명해주면서 할게. 그럼 봐봐. 나 조금 이해하긴 했음. 봐봐. 자, 처음에는 가생이를 때리는 게 제일 좋거든. 봐봐. 지금 용오름이랑 어파 카드가 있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함. 다음 카드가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그래야 카드가 똑같은 게 나오면 아마 강화가 되는 걸로 알고 있음. 해 안 좋네요. 좋댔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부숴볼까? 다다음 카드가 용오름이니까 얘랑 얘랑 털고 용오름을 강화를 하자. 자, 정령 교체 가능 횟수가 1회 증가하는 특별 석판이 나왔어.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카드 리롤권이라고요? 벼락을 바꿔서 지진으로 바꿨어. 그 다음에 이거를 빵 해! 용오름이 강화가 됐. 중심겜 왜 강화했다면서 왜 똑같... 아, 확정 타격이네 이거? 근데 얘는 뭐지? 남은 정령이 한 단계 강화된대. 뭔 말이에요? 자, 봐봐. 이걸 부수면은 지금 남아있는 낙뢰가 강화된다는 거니까. 근데 낙뢰는 별로란 말이야? 차라리 이걸 바꾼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돼지 카드를 강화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럼 일단 낙뢰를 버리자. 버린 다음에 용오름으로 이거를 이렇게. 나 이거를 이해 못했음. 신비 카드가 뭐임? 분출이나 세계수의 공명 중 하나로 교체된다는 건데 분출이랑 공명 좋아? 별로인 것 같은데? 둘 다 쓰레기죠. 그럼 저건 부수지 말자. 정령 교체 횟수를 증가시켜준 이렇게 부술게? 뭔가 3단계 안 될 것 같긴 해. 늦었는데요? 이거 바꿔주는 애가 나와야 되는데 이 배치 바꿔주는 애가 안 나옴. 이거 쓰면 횟수 하나 더 주는 거잖아, 그치? 나이스? 두 개다.
2는 나쁘진 않은데. 다음 거 용오름이야. 용오름 두 번 연달아 나오는데요? 벼락을 교체해? 그러면 오, 용오름 됐어. 아니야, 이거 뭐하러 했어? 야, 이거 방금 브리핑 안에 나와봐. 야! <laughs> 네?
춘향님, 좋겠어.
야, 내가 같이 하자 그랬잖아! 너네 지금 웃음이 나와. 우리 다 같이 조졌다니까. 우리 같이 깎는 거라니까?
제 캐릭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라는 말이 나오죠? 리을은 키키윽.
야! 야, 아까는 그런 말 없었잖아! 다회 타격. 다회 타격이라며! 자, 여러분, 오늘 할 것은 초월 3단계 만들기.
싫어.
이거 다음에 축복장판 나오면은 그거고. 축복 2다. 1인데? 오, 하나 올랐다. 그럼 5 됐다, 그치? 5는 챙겼다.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나에 초월 2단계, 3단계 이걸 다 해가지고 합쳐진 게 이 효과를 얻는다는 얘기야? 첫 주에는 이걸 못 가져가는 건가? 나 골드 개 아깝네. 이거 우리 왜 깎고 있었어, 얘들아? 나는 이걸 5개 하면은 이거 나오는 줄 알았지. 이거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보자. 대충 알겠지? 일단 운다트로 가생이 터트리고 펑. 오, 뭐야? 펑. 오진 거 같은, 아닌가? 요? 아, 잘못 생각했다. 잘못 생각했다. 저걸로 부순 다음에 용으로면 이각 만들어야 되는데, 그치? 잘못 생각했다. 진짜, 진짜 찐마트. 진짜 찐마트. 졸라 맛있는데요? 아. 이거잖아. 간다. 웃지 말고 간다, 나. 가생이를 예쁘게 부술, 이렇게 한다.
벼락 나왔다. 설마? 설마? 재생이 되겠어? 진짜 지랄. 아니 3강인데 2개밖에 못 부순다고? 야, 너네는 진짜 저 벼락 쓰지 마라 진짜. 엄마, 나 너무 개빡쳐! 근데 진짜 운빨 준만게임이라니까? 얘를 강화해서 교체한 다음에 강화하고. 아니 낙뢰랑 벼락이랑 다른 거잖아! 아니 씨, 개똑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야, 누가 봐도 다르게 생겼다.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다니까 봐봐! 어딜 봐서 똑같다고? 아니 파랗고 하얗잖아.
한 줄짜리와 세 줄짜리, 뭐가 똑같죠? 진짜 모름.
아, 이래서 사람들이 <laughs> 레절하는구나라고? 자, 다음 카드는 낙뢰니까 분명 좋은 거예요. 분명 좋아? 분명히 어디 갔는? 유적의 신비한 기운의 공명은 저기 근데 죄송한데 진짜 우메보시 마냥 그 주먹밥에 일본 주먹밥 도시락에 있는 우메보시 마냥 딱 한 구 타격인데 님 나와보셈. 님아 나와보세요. 하나인데요? 나 궁금한 거 생김. 이거 강화하면 어떻게 되는데? 자, 분출 강화! 응? 아니 이번에 조그맣게 적으면 어떡해! 짜자, 밑에 강화 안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왜 아까는 안 보였지? 아까는 분명히 저것이 없었는데. 오! 근데 이미 개망한 것 같은데 골드 개 아까운데요? 다시 가자. 개 못하네. 야! 야, 니가 그냥 화내지 않고 니가 깎아볼래요, 이 새끼야? 라고 할 뻔.